이게 바로 뽀뽀 플레이타임인데요. 어, 한번 제가 오늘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뽀뽀 플레이타임 사예요.
얘는 모든 게임을 못함.
스포 ban 안 하냐고? 맞다, 맞다. 스포 ban, 훈, 훈수 ban, 훈수 대십만 원부터 추측 ban 추가.
이거 다들 멀미 심해하던데.
알았어. 스포 ban, 추측 ban, 훈수 대십만 원부터.
복제자가 따로 없네. 끼끼.
히기. 아니 근데 돈또 고른 년이라고 해도 여러분들 누가 대한 십만 원 주면서 여기로 가라 하면 예 하고 갈 거잖아. 그 기준이에요? 쫀득해요. 재밌어요. O D O D Y 또이 부드러워 찐득끈적해요. 따라보세요. D O E Y 도이 하나로 수많은 장난감을 새 친구와 세 가지 재미를 D O E D Y D 죽는 날까지 재밌어요. 어, 나 외국인 그 더빙 볼 때마다 생각나.
더빙 듣고 미스터비스트 영상 본 줄 알았어.
어, 뭐야, 뭐야. 어? 야, 애가 들어갔어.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포. 에, 여러분, 앞이 안 보여요. 원래 이렇게 어두워요, 여기? 어. 이씨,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삽입구에 배터리 넣어서 전력을 복원하세요. 어디로 가야 돼요, 여러분? 오케이, 지금부터 훈수. 훈수. 허용. 뱀.
아, 무서운 거 나올까봐 무서워. 아! 와! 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뭐야? 갑자기. 갑자기 무슨 소리야? 갑자기 무슨 소리야? 아! 이게 뭐야?
레니야 이제 십세기들 채팅도 없이 이 혼자 헤쳐나가야 한다.
아, 뭐야?
수고해라.
별것도 아니면서.
실험체가 유리한 고지를 점하려고 한다.
응, 응, 응,
길을 잃고 방향 감각을 잃었다.
응,
숨이 가쁜 걸 보니 공포를 느끼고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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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럴만하지. 억지로 행동하게 하면 공포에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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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응, 응, 응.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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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왜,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씨, 어디로 <laughs> 가야 돼? 어?
크크크크크 우오 우오오 개웃기네 크크크크.
그런 걸 보니 공포를 느끼고 있다.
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그래, 그럴만하지.
너 지지마이냐?
억지로 행동하게 하면 공포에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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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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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빨리 알려줘! 빨리! 빨리, 얘들아, 빨리 알려줘! 나, 나 길을 몰라! 얘들아, 빨리, 나 급해! 얘들아, 나 물어뜯기고 있어. <laughs> 얘들아, 길을 좀 알려줘! 어! 어, 개 같은 놈들. 죽어, 죽어, 빨리. 얘들아, 나, 나 물어뜯기고 있다고. 빨리 길 좀 알려줘. 길 좀 알려달라고, 빨리. 길을, 길 좀 알려줘. 제발, 제발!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느끼고 있다.
문 닫아야 돼.
그래, 그럴만하지. 억지로 행동하게 하면 공포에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
공포에 어떤 반응을 보일까? 응. 문을 닫아. 문 닫았잖아. 아, 문 닫았잖아. 아, 문 닫았잖아. 잖아. 아우, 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그만해, 이제 그만. 그만. 문 닫았잖아. 문 닫았잖아, 이제. 문 닫았잖아. 어.
이거면 된다. 고맙군. 가도 좋다.
뭐야?
레니의 문단속.
뭐야? 뭐야?
느린.
삼, 육, 사, 이. 삼육사이네.
아싸 또 한다.
와! 와! 나 못해, 못해. 나 발소리 무서워요. 아, 나 발소리 무서워요. 뭐야? 발소리가 아니잖아.
레나야 발소리도 내실 다지면.
저 개쫄보네. 크크.
야. 왜 아무 반응 없지? 아, 나 쉬마려운데, 슬슬. 응. <gasps> What? What was that? 그럼 이걸 씨 어떡해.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야, 이거 저쪽, 이거 어떻게, 아니, 아까 반만 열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임? 오면서 본 걸 생각하라니? 아까 반만 열린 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응.
어, 우리 놀리려고 그러는 거지.
으아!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저히, 이거 뛰어도 안 돼, 이거. 응.
웃기끼끼.
제발 도와줘.
시발 진짜 공포.
와!
인내심 내실 가져야겠다. 인내심 내실 가져야겠다. 인내심 내실 가져야겠다. 인내심 내실 가져야겠다.
<gasps> 설마.
야, 이 씹새끼야, 똑바로 하라고.
Oh my god.
어, 정신 안 차릴래?
나 알아버렸다.
크크크 바바 본인이 이미 알고 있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거였음.
일부러 플레이 타임 늘리려고 하는 거니까 팬유도에 당하지 마세요.
Hoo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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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oray!
노란 넥타이 한 개에는 네 개분의 노란 넥타이가 들어있다.
Hoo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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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oray!
돈의 유도에 팬유도의 유도 박사네.
Hooray! Hooray! 으!
나는 레이트도 그 수업보다 풀턴 떨어질까봐 진짜 걱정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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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아, 이건 뭐야?
아, 그런 취향.
난 꼼짝도 못해, 이거. <laughs> 당연히 멘탈 붕괴되지. 님들은 안 죽어?
디귿 디귿 잉 리을 니은 크크크.
늘 이렇게 십만 치즈 뜯어가면서 깨는 게 너가 말한 감동란인가 뭔가 하는 거냐? 괴물이 튀어나올 걸라는데 야도 꼭 필요한 과정임.
야나비는 소음에 이끌리니까는 달리거나 그랩팩을 쓰면 안 된대. 그랩팩이 뭐야?
야, 크크 답답해.
나 사도세자 된 거예요? 여러분? 응. 그러니까 나 사도, <laughs> 저 사도세자 된 거예요? 네. <laughs> 아씨, 아니 이거 안 올라가죠, 얘들아?
휴.
Hello.
하, 무서워. 뒤질 것 같아. 진짜 못하겠다 이거 진짜. <coughs> 간다. 아, 일로 가는 게 아닌가? 하하. 아, 길을 헷갈려가지고 처음에. 아. 응? 아! 아! <laughs> 씨발. 아, 몰랐지, 씨발. 이대로 가야 되는 건 줄 알았지, 존나. 아, 개놀랬잖아. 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아, 존나 이상한 소리 내잖아. 뭐야? 이 씨발, 어디로 가? 아, 여기 있다. 음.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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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나 이제 <laughs> 여러분, 저 사도세자 된 것 같은데. <laughs> 저 사도세자 된 것 같은데. 이 새끼 왜 이래? 꼬물거리기만 하고. 일로 가야겠다. 이 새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씨발. 어, 왜 이래, 왜 이래? 아!
아, 저기 그만 좀 가라, 씨벌놈아. 나 저거 돌리러 가야 되는데. 야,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나 여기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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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해! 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개씨발놈아. 어, 나 못하겠어, 이거 못하겠어.
크크크크크.
맨날 맨날 레나가 뽀뽀플레이 타임만 했으면 좋겠어.
아, 니가 나와야 내가 들어가는데. 손 스캐너를 하라기? 얘들아, 나 잘하고 있는 거냐? 아, 위치를 안 보여서 돌아버릴 것 같아.
재능충이다 평생 하자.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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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씨발! 아! 아! 와! 와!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오 분.
와! 아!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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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아, 씨발, 나 무서워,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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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나 이거 무섭다고. 아, 나 이거 싫다고. 안 뛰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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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로 뛰어야 돼? 어디로 뛰어야 돼? 어, 나 뒤졌어, 나 뒤졌어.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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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도 보지 마. 괜찮아, 할 수 있어. 아까 떨어질 때 천장 봐, 천장. 보통 천장에 있어. 천장에 있으니까는 침착하고 천장을 봐. 그러면 어, 천장. <laughs> 아, 뭐야. 쟤 불타는 거잖아. 이거 하고 응. 죽었나? 하하, 죽었군. 그래, 넌 거기 있는 게 어울려.
너! 너와 파피!
아, 왜 그러냐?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 널 죽일 거야! 날 아프게 한 것들 다! 갈갈이 찌... 아! 아무도 못 믿어! 상냥한 목소리 거짓말이야! 거짓말쟁이다! 필요한 사람이 되고 나아지려고 했어. 근데 멍청하고 착하지 못해서 난... 으아!
나 갑자기 유튜브 쇼츠에 유아 그거 안 좋아해질 것 같아. 가끔 거기에서 나오는 젤리 부셔질 때마다 행복하게 봤는데 이제 못 볼 것 같아.
미안해. 정말 미안.
얘 때문에. 보이. 아무튼 뭐 여러분들 포피 플레이타임 사 정말 재밌게 했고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런 놈이 퍼즐을 그렇게.
응. 하, 미안해요.